네, 안녕하세요. 연필입니다. 네, 주말 아침이고, 어, 지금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출근, 주말 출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이제 불금 보내시고 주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주말에는 직장 뭐 퇴사 관련 좀 얘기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뭐 오늘 할 얘기는 퇴사를 이렇게 해야 퇴사 가능하다? 그냥 제 경험담이랑 제가 그냥 가지고 있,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은 이제 제가 제 블로그 제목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퇴사 준비하기 전부터 직장인부터 썼거든요. 제가 블로그도 삼 년, 제가 딱 코로나 터졌을 때 삼 년 반 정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삼 년 좀 넘었죠. 예, 꾸준히 썼는데 요즘에 이제 많이 쓰고 있고, 그전에도 뭐 쓰긴 썼는데, 그때 제 생각이랑 이제 기록했던 이제 소위 말해 일기장 개념으로 쓰다가 어떻게 또 좋은 분들도 만나고 강의도 하고 그렇게 되는데, 여기에 있는 내용들 보신 분들도, 보셨던 분들도 있으시겠지만은 못 보셨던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제 생각을 한번 말해 볼게요. 직장 다니면서 저한테 물어보세요. 어떻게 월급보다 뭐 두 배 이상 만들고, 제가 부동산도 좀 이것저것 많이 있었거든요. 뭐 아직도 가지고 있고, 저 이제 아시겠지만 매도를 안 해요. 예, 매도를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그냥 부동산 한번 사면 웬만하면 안 팔거든요. 예. 그래서 뭐 저를 개인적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도 제가 매도했다는 얘기는 거의 뭐 들으신 적은 거의 없을 겁니다. 네. 어, 일단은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첫 번째로 생활을 좀 단순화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집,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제 출근하면 회사, 집, 어, 부업, 수면, 이렇게 그냥 단순했거든요. 제가 이제 거의 유튜브 영상에도 있고 제 블로그 글도 보신 분들 있으시겠지만은, 어, 경제적으로 너무 완전히 막다른 길까지 갔기 때문에 뭐 방법이 없었어요. 그냥 죽냐 사냐 문제, 문제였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한번 진짜 미친 듯이, 미친 듯이 해보고 그만두냐, 아니면은 그냥 그만두냐. 어차피 망해도 그만, 망해도 해서 망하나 마-, 그냥 망하나 어차피 똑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망하더라도 한번 뭐라도 해보자라고 해서, 그때 제가 되게 단순했던 게, 제가 회사 갔다가 집 갔다가, 예전에 강의 많이, 요즘에 강의 안 되지만 요-, 예전 강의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강의, 아니면은 이제 부업을 실제로 행동을 했고, 그리고 수면. 이때 수면 시간이 되게 적었어요. 지금 제 기억으로 한 네다섯 시간? 한 네다섯, 네다섯 시간 안 됐던 것 같기도 하고. 예. 이걸 제가 몇 년을, 몇 년을 이렇게 살았거든요. 그리고 주말에는 당연히 뭐 강의, 부업, 임장 뭐 이렇게 했죠. 예. 제가 부동산 투자도 이천십칠 년부터 했지만은 그때도 투자한다 그러면 다들 제정신이 아니라 그랬어요. 요즘같이 부동산 장이 안 좋은데 어떻게 그러냐 이러니까 뭐 그때는 장이 좋았다 이런 얘기는 저한테 사실 뭐 제가 공감도 못 해주고, 예, 요즘에도 장 안 좋다고 하는데 누군가는 돈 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뭐 경기 탓, 뭐 상황 탓 하지 마세요. 예, 이제 저한테 강의 들으셨던 분은 아실 거예요. 제 수강생들 뭐 유튜브 보고, 제 거 유튜브 보고 있는지 안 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제가 뭐 가르치는 거나 할 때는 좀 빡세게 가르치거든요. 예, 그러니까 진짜 열심히 할 거 아니면은 그냥 안 듣는 게 낫다고 해요. 저는 뭐 어차피 저 말고도 강사들은 많잖아요. 예, 저 말, 말고도 훨씬 더 유능하신 분들도 많은데 굳이 저한테까지 와가지고 들으실 거면은, 어, 저는 진짜 열심히 하시려면 들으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결과가 어느 정도 나왔죠. 예, 많이 나왔어요. 뭐 블로그에 자, 다 적혀 있으니까 뭐 제가 더 이상 뭐 굳이 말, 말은 많이 안 할게요. 예. 그래서 단, 단순화해야 돼요. 이때는 한 몇 년 동안 친구 안 만났고 진짜 중요한 가족 행사 아니면은 다른 행사 거의 안 갔어요. 제가 경조사도 거의 안 갔거든요. 네, 경조사도 거의 못 갔죠. 사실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못 간 건데, 그래서 그냥 단순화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뭐 일하고, 그러니까 회사에서 일하고 집에 와서 다른 부업하고 뭐 쇼핑몰을 하든가 뭐 다른 부업도 하고, 그리고 틈틈이 퇴근하고 나서 임장 다니고 주말에도 임장을 다니면서 계속 지역 파악도 하고 다녔어요. 예. 그래서 일단 생활을 단순화해야 되고, 그래서 두 번째로 경험자한테 많이 배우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지금 유튜브도 있고 에스엔에스가 워낙 이제 많잖아요. 저도 이제 그때 당시 에스엔에스가 많-, 많았지만은 그때는 유튜브가 그렇게 흔하진 않았거든요. 이렇게 유튜브를 많이 안, 안 볼 때라서 저는 그때 당시 어떻게 했냐면은, 제가 이제 퇴사를 해야겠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여기저기 강의 같은 거 들으러 다니면서 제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하면 퇴사를 할 수 있냐. 퇴사를 하니까 직장 다닐 때에 비해서 장단점이 어떤 게 있냐. 퇴사를 하니까 행복하냐. 그런 경험자들한테 많이 배웠거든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잘 안 만나주니까 유료 강의도 엄청 많이 들었어요. 제가 지금 현재로서 수익하고 있는 것들 유료 강의 쓴 돈이 엄청 많아요, 생각보다. 예, 그만큼 완전히 깨지면서 많이 배웠거든요. 예, 물론 강사분들 중에서도 좀 많이, 많이 좋았던 분도 있지만 많이 안 좋았던 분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그거야 다 시행착오니까 저의. 예, 그래서 저는 항상 경험자들 얘기를 많이 들으라고 해요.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하는 제발 감으로 사업하고 투자하지 말라 그래요. 제가 그 기존의 수강생분들이 제가 이제 토지도 하니까 토지 같은 것도 저한테 가지고 오시고 부동산 같은 것도 저한테 가지고 오세요. 그러면은 제가 맨 처음에 물어보는 게 있어요. 왜 하시려고 하시냐고. 이게 투자든 사업이든 어떤 걸 할 때, 그럼 제가 왜 하려고 물어봐요. 먼저. 제가 모르는 분야도 있어요. 예, 그러면은 어떤 확실한 이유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 여기 시-, 뭐 부동산 투자를 예, 예를 들어 드리면은 여기는 이런 이런 계획이 있고 이미 계획이 들어갔고 언제까지 완공이니 몇 년만 버티면은 어느 정도 시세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없고, 어, 예를 들어 누가 찍어줬다, 아니면 여기에 지하철이 들어올 거다. 근데 이 지하철이 들어온다는 거는 삽도 안 떴어요, 일단. 예, 어디 계획이 있다더라. 어, 뭐 이제 이런 게 곧 생길 거라더라. 약간 카더라를 듣고 투자를 하시고, 뭐 내 지인 중에 이 사업을 하는데 괜찮다고 하더라, 유튜브 봤는데 이거 괜찮다고 하더라, 이 카더라를 듣고 들어오세요. 저한테 물어보세요. 그럼 제가 좀 뭐라고 하거든요. 음, 저한테 이제 들으신 분도 있으실, 있으실 거예요. 이제 유튜브 뭐 기존에 저 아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하는 말이 감으로 좀 제발 좀 하지 말라 그래요. 예. 진짜 그 직장 생활은 가만히 있으면 월급 나오잖아요. 근데 사업이나 투자 같은 거는 잘못 물리면요 진짜 큰 돈 날리거든요. 예. 제가 또 경매도 매일매일 보다 보니 경매도 막 몇백 개씩 보니까 경매 보다 보면은 진짜 사, 그 순간에 판단 잘못해가지고 날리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생각보다. 예. 근데 한편으로 그래요. 뭐 기름값도 좀 더 싼 데 가려고 하는데 이런 사업이나 투자는 왜 그 이상의 어, 노력을 아, 안 하냐는 거죠. 제가 항상 이런 분들을 너무 많이 봐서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좀 차라리 경험자한테 교육비를 내고 배우세요. 차라리 그렇게 해서 안 하면 교육비만 내고 끝이잖아요. 근데 굳이 왜 투자라, 투자, 특히 부동산 투자도 그렇고 왜 굳이 찍어준 데를 살려고 하고, 예, 물어봤을 때 그냥 누가 찍어줬다고 하고, 특히나 요즘같이 최근에 일, 이 년 사이에 좀 하락장이 왔죠. 이럴 때 하락됐으면 누구 원망을 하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발전이 없거든요, 일반적으로. 예. 물렸으면은 내가 버티면 물린 게 아니에요. 예. 근데 내 확신이 없으니까 물렸다고 생각들 하시는 거거든요. 어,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직장 생활을 특히나 오래 하시면은 이런 분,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제가 직장 생활 너무 하셨, 하시, 너무 하신 분들은 제가 항상 강조하는 말이 고정관념을 버리라고 해요.
이게 내 생각이 다 옳은 줄 알아요. 예. 그리고 이게 돼요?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럼 제가 해보지도 않았으면서 저한테 그런 말 하지 말라 그래요. 예. 해보지도 않았으면서 이게 되냐 어쩌냐. 참고로 코로나 때 제가 어, 그 이전보다 돈을 더 벌었거든요. 예, 수익이 굉장히 좋았어요. 코로나 때, 코로나 터져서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이때, 어, 신문에서는 자영업자 난리 났다 이러는데, 어, 제가 대충 어떻게 했는지는 제가 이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한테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말씀을 드리니까 아실 거예요. 예. 그래서 자꾸 경기 탓하지 말고 뭐 탓하지 말고 코로나 탓하지 말고, 코로나 이제 다 풀렸는데 누구는 또 지금은 힘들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정관념을 버리고, 어, 이제 이게 두 번째 말이랑 이제 맥락이 같은데 경험자 말을 들으라고 그래요. 그리고 경험자 말이 만약에 틀린 것 같으면은 필사적인 노력을 해서 내 말이 맞다는 것을 증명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열심히는 누구나 하거든요. 이 열심히의 기준도 되게 다양해요. 예, 할 거 다 하고 열심히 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루에 세네 시간 자면서 열심히 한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만 해서는 안 되고 잘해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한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어, 결과로 보여달라 그래요. 예, 제가 강의를 뭐 이제 블로그를 하다가 어찌저찌 해서 이제 뭐 이제 소규모로 강의도 하고 있지만은 저도 항상 하는 말이 결과로 보여준다 그래요. 예, 결과를 못 보여줄 것, 못 보여줄 것 같으면은 제가 굳이 피 같은 시간, 피 같은 돈 받아가면서까지 하질 않아요. 예. 그만큼 책임감 없으면은 그냥 저만 하면 되지 굳이 어, 간절하신 분들 괜히 희망 고문 하면서 제가 도와드릴 수는 없거든요. 예, 뭐 이거는 제 가치관이 이래서 그런 거고 제 말이 뭐 맞다 틀리다 이건 아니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 이 정도 세 가지 정도를 생활 단순화하고 경험자한테 많이 배우면은 기간이 언젠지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결과가 나온다고 하거든요. 이 언젠가 결과가 저는 월급의 두 배 이상, 그리고 현금 흐름이 있어야 되지만은 플러스로 무조건 자산이 있어야 돼요. 자산이라는 거는 실거주 제외하고 또 있어야 돼요. 물론 실거주 없으면 실거주도 마련하셔야 되는 거고, 예. 추가로 뭘 있으셔야 돼요. 실거주는 당연히, 실거주는 또 어떻게 보면 그냥 깔고 하는 자산이니까 신경을 안 쓰고 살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몇 년 걸리거든요. 예. 한 번에 안 돼요. 음, 한 번에 된다고 하시요, 한 번에 된다고 하셨던 분들은 제가 볼 때는 거짓말 같기도 하고 뭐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저, 제가 누구 잘 안 만나거든요. 예, 제가 거의 일만 하고 살기 때문에 어, 저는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지속 가능성이라고 봐요. 뭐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래서 최소 육 개월 이상 유지하라 그래요. 직장 다니면서예요. 예, 직장 그만두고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거든요. 예, 그러지 말고, 그리고 퇴사하면요, 일을 훨씬 더 많이 해야 돼요. 제가 거의 아침 오전 여덟 시 전후로 기상해서 이때부터 저는 거의 일을 시작하거든요. 이때 시작해서 제가 밤 열 시에서 열한 시 그 이상 일할 때도 있어요. 예. 월, 화, 수, 목, 금만 하는 게 아니고 저 주말에도 일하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뭐 그 수강생분들이 물어보면 제가 또 질문도 다 해주고, 예. 아시잖아요. 저한테 이제 연락하면 제가 다 연락 받는 거. 예. 그래서 일을 훨씬 많이 해요. 근데 제가 직장 다닐 때도 이렇게 일, 일을 해봤거든요. 근데 직장 다닐 때 이렇게 일을 하면 막 죽을 것 같더라고. 근데 혼자 일을 퇴사하고 혼자 일을 하니까 오히려 되게 재밌어요. 예. 결과가 나오니까. 예. 그래서 제가 항상 마지막으로 하는 말은 진짜 목숨, 목숨 걸고 일, 일해, 일해야 한다고 해요. 진짜 몸이 안 좋으면 연차 하루 이틀 내고 회사에서 누가 일을 해주잖아요. 근데 그만두면 그런 게 전혀 없거든요. 그러면 아파도 아픈 것도 어떻게 보면은 내 잘못이거든요. 예, 내 일을 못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평소에 건강관리도 하고 운동도 하시고, 어, 특히 남자분들은 이제 술, 담배 최대한 안 해야 되고, 루틴이 깨져요. 저는 이제 술, 담배를 안 하니까. 예, 루틴이 깨지거든요. 예. 그래서 거의 최대한 기계처럼 살아야 돼요. 예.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안 하면서 어느 정도 잘 거 자고 할 거 다 하고 목표를 이룰 수는 없습니다. 예, 목표를 어느 정도 이루신 분들은 다 그렇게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뭐 퇴사를 부러워하는데 저 개인적으로 퇴사를 추천까지는 하니, 하진 않아요. 다만 언제 그만둘지 모르니 평소에 대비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이제 그런 상담 제가 많이 받거든요. 그 퇴사를 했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고. 예, 그 제발 좀 그러지 마시고, 어, 직장 다닐 때 준비를 하세요. 예, 저도 사기업 다녀가지고 되게 경쟁도 하고 막 이랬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라고 뭐 시간이 남아서 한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항상 하루하루 간절하게 무언가를 좀 하시고요. 이 정도 하면은 결, 결과론적으로 나오거든요. 예, 유지를 해야 되고 생을 단순화해야 되고 항상, 어, 겸손하게 무언가를 하다 보면, 어, 퇴사 가능하니까요.
힘드신 분들은 이제 하루하루 목표를 세우고 하루하루 좀 조금만 더 열심히 해보세요. 예, 그러면은 결과 나오면요, 그때는 시키지 않아도 하거든요. 제가 이제 많이 가르쳐 봤잖아요. 예, 맨 처음에 힘들어 하다가 시, 나중에는 수익 나오고 하면 나중에 시키지 않아도 본인들이 알아서 하더라고요. 예, 그때까지 좀만 참으시면 되니까 퇴사를 하기 전에 이렇게 대비를 하시고, 제가 볼 땐 일, 이, 삼 번의 어떤 생활 습관만 있으면은 퇴사는 거의 무조건 가능하다고 봅니다. 근데 이거를 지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저도 그걸 알고 있고. 근데 제가 항상 말하지만은 힘드니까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좀 그냥 제 생각 한번 정리해봤고, 어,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어, 댓글이나, 예, 블로그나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